와, 새콤하신가 보다. 저 새콤달콤 좋아하는데. <laughs> 같이 낚시할까요? 어, 새콤이시면 제가 달콤하면 되는 건가? 푸키푸키 막이래. <laughs> 오늘도 마카오톡 시작해보겠습니다. 오늘 오랜만에 들어온 것 같아. 그쵸? 그리고 오늘은 조금 적극적으로 말을 걸고 다녀볼 생각이에요. 나 오늘만큼은 이다. 오케이?
길드 있으신가요, 혹시?
저 길드 없어요. 저 오늘 처음 들어와가지고.
어, 없으신가요?
네네.
아, 어, 처음 들어봤어요?
네네. 저 초대권으로 들어와가지고.
혹시 마크의 경력이 좀 있으신가요?
저 아니요, 아니요. 저 일주일?
아, 마린이세요?
네네. 어, 잘하세요, 혹시?
아니요, 저도 마린이긴 한데 저희 지금 그 길냥이 수집하고 있거든요.
어, 고민하셨는데? 네네. 어, 진짜요? 뭐 하는 길드예요?
아마 대장장이로 할 것 같긴 한데,
대장장이.
아, 연금술사, 연금술사, 연금술사 할 것 같긴 한데, 네, 수장이긴 해요.
아, 연금술사. 어, 그 길드장이세요? 근데 본인 길드신데 잘 모르시는 건
잠깐, 잠깐 헷갈려, 헷갈렸던 것 뿐이에요.
어, 당황하신 것 같은데?
네, 잠깐.
아, 그래요?
네, 저도 마린이거든요.
아.
배워가는 지금 그런 단계랄까?
너무 반가운데요? 진짜 저 마린 처음 봐요, 여기서.
네.
저밖에 없었거든요.
아하, 이따 관심 있으시면 한번 연락 주세요.
길드 혹시 이름 뭐예요?
저희 지금, 어, 이것도 확실하지 않은 건데, 아수라 발바이타거든요, 이름이.
확실한 게 많이 없는 길드면은 믿음이 없는 거 아닌가요? 꼭 가죠?
어, 일단 여기 노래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
물을 좋아한다고요?
노래를 조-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
아, 아 노래요? 어, 진짜요? 그럼 재봉님도 잘하세요?
어, 네네네. 제가 그 중에서 제일 못하긴 해요.
<gasps> 아, 진짜?
아, 네네네네.
길드장이신데?
그냥 그 바지 사장이에요.
아, 진짜? 어, 바지 사장이에요? 어, 저도 바지 사장이에요.
어, 네네네네. 어, 좋은데요?
아, 좋죠. 저 좀 잘 맞는데?
네. 그럼 이따가 그 관심 있으면 연락 한번 주세요.
음.
아, 제가 한번 연락 다시 드릴게요.
아, 재봉님 감사합니다.
네네네, 감사합니다.
아, 네. 아, 재봉님이신데 왜 제복을 안 입고 계시죠?
어,
뒤져라. 뒤져라.
제가 그 제복이 아니라 그 제육볶음 줄여가 제복이거든요.
아, 그럼 복이 쌍기역 아닌가요?
그 제복이라고 하면 닉네임 좀 그러니까 그래서 일부러 그냥 제복이라고 한 거예요.
죄송한데 약간 거짓말 좀 잘 치시는 것 같은데 약간 뭘 믿고 가죠?
아, 네네. 아, 진짜예요. 그래서 제 영어 닉네임도 제육에스이예요.
<laughs> 아, 아 믿을게요.
그냥 저에 대한 그냥 믿음이 단 한 개도 없으시군요.
알겠습니다. 예. 어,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 열심히 길냥이 마냥 그 떠들고 있을 테니까 연락 주세요.
네네. 네네네네. 아, 네네네.
감사합니다.
건실하게 마크하세요. 아, 네네.
만수무강하세요. 네, 화이팅, 화이팅.
건강하세요. 네. 화이팅, 화이팅.
화이팅, 화이팅. <laughs> 아, 안 받겠지? 어때 얘들아? 재밌어? 맨날 막 낙심하니까 너희가 재미없을 것 같아서 오늘 조금 적극적으로 <laughs> 한번 말을 걸고 다녀보려 하는데 음, 어때? 아, 막심하라고? <laughs> 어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저 오는 거 몰랐어요? 와, 새콤하신가 보다. 저 새콤달콤 좋아하는데. <laughs> 같이 낚시할까요?
아, 안 들리시나? <clears throat> 저 웃기다고? 어머, 이제 드디어 좀 마음을 여신 건가요? 제 옆으로 와주시다니 감사합니다. 어, 새콤이시면 제가 달콤하면 되는 건가? 푸키푸키 막이래. <laughs>
우리 영도 보면서 낚시나 하는 세계에서는.
죄송합니다. 제가 부담스러우시군요. 제가 비켜드릴게요. 화이팅 하세요. 꼬로로로록 꼬로로로록 꼬로로록. 안녕하세요. 귀여우시다. 왜 침을 흘리고 계세요?
아니 강화 망했어요.
아, 눈물이 입에서 나오시는 타입. 아이고, 어떡해.
예.
저는 성공할게요.
예.
제발. 간다! 바로? 어! 뭐야? 나 오늘 뭐야? 어머, 성공했어요. 어떡해요. 어떡해. 아. <laughs> 어떤 거 실패하셨어요?
죽일게요. 아, 갑바 삼 강입니다.
갑바. 어, 갑바도 여기서 할 수 있어요?
네.
상의 해볼까, 상의? 나 지금 돈 다 쓰는 건데. 한 개만 해볼까, 그러면은? 뭐 돈, 돈 벌면 되니까. 어.
마우쥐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냐!